케이씨티씨 덕평물류센터는 서울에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영동고속도로 덕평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경부, 중부, 중부 내륙 등 전국 고속도로를 통한 주요 항만과의 접근성이 용이하여 수출입 물류를 수행하는 업체에게 최상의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수도권 배송센터의 역할뿐만 아니라 전국 단위 물류 배송센터로서의 기능에도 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에 위치한 케이씨티씨 덕평물류센터는 이천십사 년 사월에 착공하여 이천십오 년 유월까지 약 일 년 이 개월에 걸쳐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총 연면적 만 육천 평의 부지에 지상 일 층 육천이백 평, 지상 이 층 오천팔백 평, 지상 삼 층 삼천칠백 평으로 건립하였으며 특히 각 층별 높이를 약 십 미터 이상으로 설계하여 다양한 높이의 적재물을 최적으로 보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각지대가 없는 토지 위에 자리 잡은 케이씨티씨 덕평물류센터는 자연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전층이 독자적인 야드를 활용하게 함으로써 독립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는 개별 야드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화물을 직접 도크에 접안하게 함으로써 차량 동선 및 센터 내 이동을 최소화하였습니다. 특히 차량 동선에는 열선을 매립하여 사계절 운송에 차질이 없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지상 일 층, 지상 이 층은 정온시설을 갖추고 있어 사계절 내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함으로써 식음료 및 주류의 신선도를 동절기에는 오 도 이상, 하절기에는 십오 도 이하로 상시 유지가 가능합니다. 이는 상품 보관의 품질 유지를 위한 케이씨티씨 덕평물류센터만의 최대 장점이기도 합니다. 케이씨티씨 덕평물류센터는 더블유엠에스 시스템과 연계되어 반출입의 정확성과 로케이션 관리가 용이합니다. 또한 보세창고와 일반 통합센터로 효율적인 수출입 물류 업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엘이디 조명시설을 도입하여 유지 관리비를 최소화하였고, 스프링쿨러 및 난연 방화벽을 설치하여 화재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조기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각 층별로 독립된 창고는 운영 사무실을 단독으로 운영할 수 있으며, 창고 내 전체 씨씨티비 설치, 무인 경비 시스템을 운영하여 보다 안전한 물류센터를 구축하는 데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편의시설로는 각 층별 휴게실 및 샤워실 설치를 통해 쾌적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였으며, 직원들의 복지 증진을 위한 식당 및 기숙사, 체력 단련장을 별도 신축하여 업무 능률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씨는 고객의 다양한 물류 서비스 니즈에 부합하기 위하여 수출입 물류, 통관, 컨테이너 운송, 국내 물류센터 운영 및 수배송, 물류 컨설팅 등 최상의 종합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헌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유통의 중심지인 양재, 용인, 덕평에 이은 수도권 통합물류센터 준공으로 대규모 물류 클러스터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반세기 동안의 물류 운영 노하우를 집결하여 구축한 케이씨티씨 덕평물류센터. 사랑받는 글로벌 물류 기업인 그레이트 케이씨티씨는 고객 여러분의 작은 니즈에도 항상 귀 기울일 것을 약속드리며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